다 사갖고 오시고. 아, 그러지요.
한 일주일에 두 번씩 와요.
너무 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요. 아니, 어떤 분들은 저 밑에서부터 냄새 맡고 올라온대.
반찬 가게 저도 반찬을 사다 먹었는데 반찬은 끝까지 먹어본 적이 없어. 사다가. 아, 실컷 돈 주고 사다가 끝까지 못 먹으니까 너무 약 오르는 거예요. 응. 그래서 아, 내가 하자 해가지고 시작을 한 건데 아, 이렇게 힘들 줄이야. <laughs> 정말. 아침에 장 받아주고 출근해요. 장 받아주고 이제 만들어 놓은 거 세팅해주고.
너무 이거 생각보다 고생을 많이 하니까 여자 체격으로 버티기 힘든 직업이라니까요.
기분 좋은 말 진짜 많아요. 막 장금이 아줌마다고 애기들이 장금이 아줌마다고 그러고 입맛에 딱 맞다고 그러고 까치산 시장에서 최고 맛있다 그러고.
저거 고추 저거하고 저거 두 가지 5,000원.
여기 다 맛있어요.
이 집이 취나물도 맛있고요.
이거 다 맛있어. 멸치도 맛있고.
예, 왜 그러냐면 이 집 거 사가지고 가서 먹어본 거 다 맛있어요.
저희는 기름도 상한가에서 짠 거 갖다 써요. 가짜 기름 절대 안 씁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도 수입을 안 쓰고 국산만 쓰고. 저는 식당은 수입 고추를 써도 된다고 생각해. 먹고 가니까. 하지만은 우리는 집에 가서 먹잖아. 그래서 절대 수입 고추고 양념을 나쁜 거 쓰면 안 돼. 예. 그래서 난 항상 좋은 양념으로 좋게 만들어진다는 걸 머릿속에 그건 박혀 있어요. 거짓말하면 안 돼. 이런 거 가지고.
아이, 제일 힘들어요. 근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. 이런 거는 이제 갈아서 해. 고추. 열무김치, 파김치, 이 김치 종류는 최고라 그래. 먼 데서도 다 와. 오늘? 오이소박이, 열무김치, 깻잎 재는 거. 그 다음에 배추김치. 이제 고추도 갈아야 되고, 전도 부쳐야 되고, 뭐 할 일이 뭐, 일은 내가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, 다. 그동안에 애용해주고 다 하신 분들한테 너무 고마운 거지. 우리 반찬 좋아해 주는 것만도 어디야. <laughs>